안녕하세요. 정보의 신입니다. 몇 년 전부터 시중은행에서 거액의 횡령 사건이 발생했다는 뉴스가 자주 나오고 있죠. 횡령 금액이 작게는 몇십억 원에서 많게는 무려 천억 원에 달하는 경우도 있었기에 일개 직원의 일탈이라 생각하기엔 은행 내부의 통제 시스템에 대한 의구심이 많았던 것이 사실인데요. 그 중에서도 농협의 경우 이런 횡령 사건이 매년 수십 차례나 반복해서 발생되고 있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구조적인 문제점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도 안 되는 거액의 횡령이 반복되고 있는 농협을 비롯한 시중은행들의 도덕적 해이와 시스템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과거부터 은행권의 횡령 사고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몇 년에 한 번 발생하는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는 일 년에 몇 차례씩 많게는 수백억 원이라는 거액의 횡령이 반복적으로 벌어지는 상황인데요. 실제 국내 금융기관 직원의 횡령사고와 관련한 주요 사례 현황을 보면 다음 자료와 같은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 우리은행 본점에서 무려 육백구십칠억 원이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의 횡령이 벌어져 세간을 깜짝 놀라게 했던 일 기억나실 겁니다. 실제 이천이십이 년에는 유독 많은 횡령사고가 발생했던 것으로 나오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를 살펴보면 약 오 년간 여섯 배나 횡령사건 피해 총액이 증가해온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렇게 해마다 횡령사건이 반복되었지만 횡령사고 이후 은행권의 안일한 조치로 조사와 대응이 늦어지며 횡령 자금에 대한 회수율이 저조해지는 문제도 있었는데요. 실제 이천이십이 년 구월 금융감독원의 자료에 따르면 오 년간 농협은행 횡령금액 이백구십억 중 단 일억 오천만 원만이 회수가 되었고 신한은행을 비롯한 시중은행 횡령사건에 대한 형사처벌 진행건도 소수인 것으로 확인되며 문제가 되었습니다. 결국 이때부터 금융감독 및 처벌 강화와 프로세스 개선으로 횡령사고를 근절해야 한다고 강조하는 목소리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지만 이후에도 거액의 횡령사건은 반복되어 발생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횡령 등 금융사고가 이어지고 있는 은행은 바로 농협은행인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만 총 열여섯 건의 금융사고가 발생하는 등 금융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은행이라는 불명예를 갖게 된 상황인데 실제 이천이십사 년 일 년 동안 농협은행에서 발생한 굵직한 금융사고만 해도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농협은행의 금융사고로 발생한 피해 금액만 작년에만 해도 최소 오백구십억 원에 달하는데요. 더 기가 막힌 것은 우리나라의 은행법상 금융사고 삼억 원 미만의 경우에는 금감원에 보고하지 않아도 되고 십억 원 미만일 경우엔 공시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언론에 보도되지 않는다면 외부에 알려지기 어려워 확인되지 않은 사건들이 더 있다라는 이야기여서 작년 농협에서 발생한 금융사고 금액은 실제로는 오백구십억 원 그 이상이라는 겁니다. 실제 한 예로 작년 시월에 농협은행 울산 지역의 한 지점에서 직원이 칠십 대 고객의 돈을 횡령한 사건이 확인돼 은행 본점이 내부 감사에 착수하기도 했었는데요. 해당 직원은 수차례에 걸쳐 약 이억 오천만 원가량의 고객 예금을 빼돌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칠십 대 고객 예금 횡령건과 같은 사건은 언론 보도를 통해 알려지지 않았다면 내부에서 쉬쉬하며 무처벌했을 사건이기에 더욱 심각한데요. 게다가 올해는 농협은행의 지점에서 보관하는 현금인 시재를 횡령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경기도 의왕시의 한 농협은행 영업점에서 무려 열세 차례에 걸쳐 이천만 원가량의 현금 시재를 횡령한 사건인데요. 해당 직원의 이런 대담한 범행을 보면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것 같기도 하지만 열세 번이나 훔치는 동안 안 걸렸으니 은행 내부의 허술한 시스템이 만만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중앙기구인 엔에이치농협은행이 아닌 지역협동조합인 단위농협으로 가면 사건 사고가 더욱 많았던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작년 공시자료를 보니 일월부터 팔월까지 불과 팔 개월 동안 횡령 네 건, 사적 금전대차 여덟 건을 비롯해 금융정보 무단조회, 부당대출, 금품수수, 사금융 알선 등 금융기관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비리와 사건 사고가 종합적으로 일어나고 있었고, 해당 기간 농협중앙회의 제재 공시에 따르면 작년 제재를 받은 단위 농축협은 총 마흔아홉 곳의 지점, 건수로는 쉰한 건이나 되었습니다. 이쯤 되면 이건 시스템의 문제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농협은행과 단위 농협에서 유독 더 많은 횡령 사건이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의 단서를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되어 온 농협금융지주의 지배구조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농협의 지배구조는 지금 보시는 표처럼 농협중앙회가 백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농협금융지주를 통해 은행, 증권, 보험 등 각 계열사를 지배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결국 농협은행을 비롯한 농협의 모든 금융 계열사들은 농협중앙회의 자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문제인 이유는 농협중앙회에 모든 권력이 집중되어 있기에 과도한 경영, 인사 개입과 전문성 부족, 그리고 이와 더불어 부정 비리와 부패에 대한 내부 통제가 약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중앙회 중심의 지배구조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농협중앙회가 사실상 모든 계열사를 직접 통제하기 때문에 중앙회장이 비상임이사 등 주요 임원 선임에 대해 큰 영향력을 행사하며 전문성이 없는 중앙회 출신 인사가 계열사 씨이오로 임명되는 경우가 많아 낙하산 인사 논란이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공식 채널을 통해 계열사 경영에 개입하며 임원 선임 과정이 투명하게 관리되지 않는 부분은 금감원에서도 지적하고 있었는데요. 금감원은 농협금융의 인사 운영이 투명하지 않고 중앙회의 부당한 인사 관여를 방지할 필요가 있다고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금감원은 농협금융의 지배구조 개선을 권고하며 중앙회의 부당한 개입 방지와 인사 경영의 투명한 강화를 촉구하고 있었지만 농협 조직의 폐쇄적인 지배구조와 계열사의 일방적 소유 구조에 따른 농협금융의 고질적 문제는 여전하다는 건데요.
농협은 큰 틀로만 보면 농민이 주주인 협동조합으로 조합원 수만 이백팔만 명이나 되지만 농협의 최고 권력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농협중앙회이며 모든 의사결정이 이곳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농협중앙회 회장은 임기 사 년 단임제의 비상근 명예직이지만 중앙회 산하 계열사 대표 인사권과 예산권, 감사권까지 가지고 있기에 농업경제와 농협금융지주 경영 전반에 걸쳐 막강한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데요. 앞서 농협 내에 낙하산 인사가 반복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농협중앙회는 인사조정위원회를 통해 농협금융지주의 집행 간부 등 임원 후보를 결정하는 데 관여하고 있지만 농협금융은 자사 임원들을 선임하는 이 위원회의 회의 자료와 논의 내용 및 결과를 기록하거나 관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록이 전혀 없으니 사실상 농협금융의 임원 선임이 농협중앙회 내에서 깜깜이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데요. 이는 농협은행을 비롯한 농협금융지주 계열사 모두의 인사에 농협중앙회장 입김이 반영될 수 있는 구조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전문성이 부족한 비금융 전문가 출신이어도 자기 사람들로 주요 인사들을 채우고 금융사고가 일어나도 쉬쉬하며 덮으려고만 하는 구조적인 깜깜이 인사가 잇따른 횡령, 배임 등 금융사고의 원인으로 지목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데요. 이는 상장되어 있는 다른 시중은행들과도 차이를 보입니다. 현재 금융지주는 모두 상장사이지만 농협금융은 농협중앙회가 지배하고 있는 유일한 비상장 금융지주사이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특이한 농협의 지배구조와 내부 통제 시스템이 무너지며 발생 중인 문제들로 인해 고객 돈을 내 돈처럼 마음대로 횡령하며 지난 일 년 동안 비위행위로 제재받은 지역 농축협의 임직원이 무려 이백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두 명의 일탈이라 보기엔 그 임직원 수가 너무도 많은 상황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매년 수백억씩 발생하는 금융사고에도 농협은행 내부통제위원회는 나몰라라 침묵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국가에서 시스템적인 통제를 하는 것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가장 많은 금융사고가 일어났던 이천이십이 년 다음 해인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국회에서는 금융회사의 지배구조에 관한 법률, 곧 지배구조법 시행령 개정안이 발의되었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개정안이 의결되어 책무구조도라는 제도가 시행되었습니다. 책무구조도라는 게 무엇인지 개념을 잠시 살펴보자면 쉽게 말해 금융회사 임원이 자신의 소관 업무에 대해 내부 통제 책임을 명확히 부여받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내부 통제 책임을 하부에 위임할 수 없도록 해 임원의 책임을 강화하고 금융사고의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려는 취지인 겁니다. 해당 개정안이 시행되면서 금융위원회는 각 금융회사들에게 책무구조도 제출 시기를 공지했는데요. 올해 일월 금융지주회사와 은행의 제출은 이미 완료된 상태이며 이천이십칠 년 칠월까지 거의 대부분의 금융회사들까지 확대되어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직원들의 횡령사고가 터지면 앞으로는 은행장도 처벌받게 된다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해당 법안이 본격 실행되면 앞으로 심각한 불완전 판매나 직원의 대규모 횡령 같은 대형 금융사고가 발생한 경우 금융지주 회장이나 은행장 같은 최고 경영자도 법적 책임을 지고 금융당국의 제재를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금융사고가 터져도 행위자와 상위 감독자만 제재를 받을 뿐 씨이오에게는 책임을 물을 수 없어 처벌 무풍지대에 있다는 지적들이 많았는데, 이 제도를 통해 은행 내에 만연해 있던 도덕적 해이에 대한 기강을 잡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되며 향후 관련된 횡령, 비리에 대해 더욱 강력한 처벌로 아예 이런 범죄를 일으킬 생각조차 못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대표적으로 가장 많은 횡령 건수를 보인 농협은행을 사례로 알아봤지만 다른 시중은행들의 상황도 사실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최근 서민들이 고물가에 이은 경기 침체에 시름하는 것과 상관없이 예대마진으로 땅 짚고 헤엄치며 사상 최대 이익을 거두는 은행들에 대해 곱지 않은 시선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모든 은행들이 광고로 서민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금융, 이런 홍보하는 돈을 쓰고 있지만 이런 이미지 광고 만들 돈으로 대출 이자율이나 낮추고 매년 반복되는 횡령에 대한 시스템 구축을 강화해서 바닥 수준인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우선이 아닐까 합니다. 또한 그들 스스로 그동안 자정의 노력이 없었기에 올해부터 시행된 책무구조도의 개념이 잘 정착되어 관련 금융사고가 줄어들고 금융당국의 관리 감독이 잘 진행되는지를 우리 모두 관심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